여기 서울중앙지검이고요.
불법 통장으로 사용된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?
케이비에스 전주방송총국이 마련한 연중기획 순서입니다. 전화금융 사기는 알고도 당한다고도 하죠. 그런데 누군가가 도와준다면 피해를 막을 수 있을 텐데요. 은행원부터 택배기사까지 주변의 시민들이 사기를 막는 파수꾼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. 안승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마을 농협에 들어서는 한 할머니. 다급하게 손짓하며 통장에 있던 이천만 원을 내어달라고 합니다. 병원에 가려 돈이 급히 필요하단 말을 수상히 여긴 직원들이 하나둘 곁에 모이고 경찰까지 출동해 할머니를 달래고 설득합니다. 직원 예상대로 할머니를 꾀어낸 건 전화금융사기 조직이었습니다.
경찰관 불러가지고 같이 대동해서 안전하게 댁으로 모셔드린다 했더니 그거에 대해서 좀 주저주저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이 조금 의심이 더 깊어진 거죠. 나름대로 직업적인 <laughs> 그런 보람이랄까?
할머니와 협력해 집 앞으로 수거책을 유도한 경찰. 우체통에 놓인 돈봉투를 가지러 온 건 낯선 이십 대 남성이었습니다. 잠복 끝에 경찰에 붙잡혔고 알고 보니 서울에서 같은 범행을 한 뒤 조직의 지시로 시골 마을까지 온 거였습니다. 할머니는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며 전화기에 사기 조심이라고 써붙였습니다.
아무것도 얘기 말고 택시 불러서 눈가 돈을 빼라는 거예요. 다 알아, 텔레비에서 다 알아. 다 아는 것을 넘어가 벌써. 농협 직원들, 경찰 아저씨들 참 고맙습니다.
지난달 전주 한 은행에선 검찰 사칭 전화에 속아 이천만 원을 찾으려던 칠십 대 여성이 직원 도움을 받아 피해를 면했고 투자 수익을 위한 보증금 명목으로 삼천만 원 넘는 돈을 대출받아 사기 조직에 보내려던 칠십 대 남성도 창구 직원 대처 덕에 화를 피했습니다.
투자하라는 문자 받고 보내시는 거냐 물어봤더니 그건 맞는데 이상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주식 리딩방 사기? 말씀드렸더니 믿지 않으셔가지고 경찰을 부르고 송금 받고.
딸을 납치했단 말을 듣고 안절부절 통화하며 다급히 걷는 한 여성. 이를 알아챈 시민들은 여성 대신 도움을 요청했고 경찰을 통해 딸과 통화한 뒤에야 사기 전화였음을 깨달았습니다.
순찰차를 불러 세워서 저 앞쪽에 이제 어머니가 이제 뭐 보이스피싱을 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희 우리 우리 말을 안 들으니까.
김제에선 노부부가 돈봉투를 건네는 장면을 본 택배기사가 수거책을 쫓아가 붙잡는 기지를 발휘했고 경기도 양평에선 피해자와 동행한 지인이 수거책에 돈가방을 낚아채 경찰에 넘기기도 했습니다.
창구에서 약 한 오백만 원 이상 찾을 때 불안의 모습 보일 때 은행원 측에서 저희에게 이렇게 적극적으로 신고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 어떠한 경우에도 공공기관에서는 뭐 돈을 요구하거나 이런 입금하는 사례가 없으니까.
주변 시민들의 발빠른 기지와 오롯한 대처가 전화 금융사기범들이 설 자리를 갈수록 좁히고 있습니다. KBS News 안승길입니다.